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현대중공업의 군산조선소가 아, 폐쇄가 된 지 육 년 만에 재가동하는 것으로 어, 가닥을 잡아가고 있다고 합니다. 어, 이천십칠 년 칠월에 그 가동이 중단됐습니다. 그 이후로는 그 선박 수주가 급감을 해서 어, 울산 현대중공업 야드에서만 제작을 하고 어, 군산조선소는 그 폐쇄를 시켰습니다. 그러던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 날 현대중공업과 전라북도, 어, 또 군산시는 조선소 재가동을 위한 그 협약식을 아, 체결한다고 하는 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현대중공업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재가동할 예정으로 플랜을 지금 작성 중에 있고, 어, 연간 약 십만 톤의 그 선박 블록 생산을 어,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. 아, 예전까지는 그 선박을 그 일 년에 몇십 척씩 그 제작을 했었는데, 이제는 그 선박을 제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선박에 사용되는 아, 블록을 아, 생산하는 것으로서 일단 그 가닥을 잡고 있는 듯 합니다. 아, 우선 이 선박 블록을 생산을 하고 또 차후에 물량 및 그 공정을 단계적으로 확대해 가서 결과적으로는 또 선박을 재생산하는 그 수준으로 갈 듯 그 합니다. 아, 지역의 그 취업 유발 효과로는 가동 중단 시에는 약 일만 명 정도가 그 선박을 아, 일괄 제작하는데 그, 어, 근로자들이 그 근무를 했었고, 아, 이 선박 일괄 제작이 아닌 그 블록 제작을 우선함으로써 아, 피크 시의 그 근로 인원으로 확대할지는 아직 그 의문이 들고 있습니다. 아무튼 뭐 단 한 명이라도 어, 근로자의 그 작업이 그 재개된다는 아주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아무튼 그 정상적으로 어, 내년 일월 어, 예정으로 되어 있는 그 재가동을 뭐 좀 당겨서라도 아니면은 뭐 정상적으로 계획된 대로 어, 재가동을 그 해서 지역 주민의 그 조금은 그 시름을 좀 어, 해소를 했으면 어, 좋을 듯 합니다. 고맙습니다.